네, 오늘은 4분의 4박자 slow rock 곡인 밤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주 간주 멜로디는 허밍 목소리로 가고요. 리듬 기타 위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노래 불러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검은 빛 바다 위를 밤배 저 밤배 무섭지도 않은가 봐 한없이 흘러가네. 밤하늘 잔별들이 아롱저 비칠 때면 작은 노을 젖어 은하수 건너가네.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볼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배야. 끝없이 끝없이 자꾸만 가면 어디서 어디서 잠들 텐가. 볼 사람 찾는 이 없는 조그만 밤배야.
네, 4분의 4박자의 슬로우 락. 4분의 4박자만이 없겠죠. 뭐 4분의 3박자도 있을 수 있고, 뭐 8분의 6박자, 8분의 12박자, 8분의 9박자. 그건 어차피 뭐 8분음표 단위로 나눠지고, 4분의 4박자의 슬로우 락은 1번 주법 그림이나 제목이 왼쪽 오른쪽에 있죠. 2번 주법 그림을 보시면 한 박자를 3등분해 놔서 세 개를 잇따라 그려놓은 셋 잇다 음표, 8분음표를 셋 잇다 음표 세 개를 이어서 만든 총 길이는 한 박자 길이에요. 상식적으로는 8분음표 3개는 한 박자 반이 되지만 이 3이라고 써져 있는 국제적인 약속 때문에 이 8분음표 3개가 아니라 이거는 3분의 1음표, 3분의 1음표, 3분의 1박자, 네, 3분의 1박자, 3분의 1박자, 음표가 아니고요. 3분의 1박자, 3분의 1박자, 3분의 1박자. 산수 잘하면 아시겠죠? 그게 바로 1이 된다는 거, 그죠? 더하면. 그래서 한 박자가 됩니다. 그게. 그래서 4분의 4박자는 이렇게 그려지고서 할 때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 아, 나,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도 좋고요. 제 견지에서는 이렇게 셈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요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제가 박자별로 세 말 만들었죠. 하, 아, 나, 예? 두, 우, 울. 혹은 한 박자, 두 박자, 예? 세 박자, 네 박자, 이런 거. 예. 예, 그렇게 해서 1번 주법으로 먼저, 1번 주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나눠진 대로만 치면 돼요. 어떻게? 다운스트로크로. 위에서 아래로 치는 downstroke로 G키로 한번 해보고요. 지금 이 노래는 악보상에는 표시가 없지만 세 번째 칸에 capo를 껴서 아주 적당한 저음으로 맞춰놓은 겁니다. 네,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요. 1번 주법을 치기 전에 항상 내 마음속의 지휘자, 한마디든 두마디든 이 박자를 세면서 자기의 최적의 템포를 잡아야 되고, 연습이 다 끝난 후에는 원박자에 맞게 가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한 박자, 두 이렇게 세기 시작했다면 여기에 맞춰서 마음의 준비가 끝났으면 세 박자 시작. 목소리도 하면 좋겠죠? 하, 아, 나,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그림상 두 번째 박자와 네 번째 박자의 제일 앞에 있는 박자가 고음 쪽의 소리를 내주면서 액센트 효과. 그죠? 소리가 치면서 액센트가 들어가서 세게 치는 지저분함보다는 저음부와 고음부를 적당히 대충 나눠서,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충 나눠서 예, 정확히 나누면 6, 5, 4번 줄과 1, 2, 3번 줄이 분리되는 그런 어색한 경우가 되니까 겹쳐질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2번 주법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똑같이 3등분 한 건데 붙임줄 타일을 이용해서, 붙임줄을 이용해서 중간 박자를 안 치는 거죠. 앞에 박자에 붙어서 길어졌죠. 하, 아, 나, 두, 우, 울, 세, 에, 에, 네, 에, 에, 하, 아, 나, 두, 우, 울, 세, 에, 에, 네. 혹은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처음에는 논리적으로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박자를 나누지만 나중에는 그냥 앞에를 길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중에 하를 두 배로 길게 이렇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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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파도가 넘실, 넘실. 예. 슬로우 락으로 된 그 노래들이 몇 가지 있죠. 바로 생각나는 거는 뭐, 양희은 씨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 노사연의 만남, 뭐 그런 노래들이 대표적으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이제 연주를 하면 되는 거고요. 그 외에는 도돌이표 돌아가고 dal segno 코다가 있네요. 그래서 segno 표시 갔다가 코다 건너뛰어서 제일 마지막까지 속도 변함 없이 가다가 마지막 엔딩 박자만, 마디만, 제일 마지막 G 한마디는 하단에 그려진 대로 왼쪽에 스트로크 지렁이 표시는 이제 예, 아르페지오형으로 다운을 해달라는 얘기죠. 분산으로. 예, 그죠? 조그만 밤배야. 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겁니다. 네. 예습하실 수 있으면 좋고요. 요 속도보다 천천히 하셔도 되고, 더 빨리 가셔도 되고, 예, 이렇게 자율적으로 연습하시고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